자, 오늘 이야기 나눠볼 술은 아드벡 코리브레칸입니다. 아드벡 코리브레칸 같은 경우는 BTS 멤버 슈가님의 one pick 위스키라고도 해요. One pick을 피트로 꼽으실 정도면 위스키를 정말 좋아하지 않으실까 감히 추측을 한번 해봅니다. 음, 잘 아시겠지만 아일라 섬의 피트 삼 대장이 있죠. 라가블린, 라프로익, 그리고 아드벡. 아드벡 같은 경우는 진짜 제품이 많잖아요. 스페셜 릴리즈부터 뭐 한정판, distillery edition 정말 많은 제품이 있는데 사실 정규 라인업은 딱 다섯 가지입니다. 아드벡 십 년, 아드벡 위비스티, 아노, 우거다일, 그리고 코리브레칸. 현재 아드벡 같은 경우도 글렌 모린지와 같은 엘브이엠에이치 그룹 소속입니다. 그러니까 루이비통 소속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코리브레칸에 대한 이름의 뜻은요, 주라섬 근처의 거대한 해상 소용돌이의 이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쪽 앞에 라벨을 보시면 여기 소용돌이 보이시나요? 이렇게 소용돌이가 있어요. 실제로 해상 소용돌이의 이름을 가져온 거기 때문에 뭐 한국으로 따지면은 그 울돌목 같은 데 있지 않습니까? 여기 소용돌이가 진짜 크대요. 세계에서 뭐 세 번째로 큰 소용돌이라 그래가지고 실제로 보면 되게 압도적인 것 같습니다. 이게 얼마나 이 소용돌이가 거친지 바이킹 전사들은 옛날에는 이걸 보면서 신들의 분노다 뭐 이렇게 부를 정도였다고 해요. 이 코리브레칸이라는 소용돌이의 이름을 쓴 이유가 실제로 드셔보시면 이 강렬한 피트향과 그리고 스파이시함이 상당히 좋잖아요. 이게 마치 소용돌이 친다 해서 이름을 이렇게 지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가장 많이 비교되는 게 아드벡 우거다일과 뭐가 더 좋은가, 뭐가 더 좋고 그런 거는 뭐 사실 맛이라는 거는 기호 차이니까 어떤 분은 우거다일이 더 맛있을 거고 어떤 분들은 코리브레칸이 더 맛있을 겁니다. 그런데 우거다일은요, 버번 sherry cask 숙성이라 sherry peat입니다. 그런데 이 코리브레칸은 버번에다가 French oak, French virgin oak 같은 경우는요, 아무런 술을 담아본 적이 없는 새로운 오크통입니다. 뭐 녹차 티백으로 따진다면 두 번, 세 번 우려내면 티백이 많이 약해지잖아요. 연해지고요. 첫 번째가 되게 강력하게 우려지지 않습니까? 그걸 버진 오크라고 생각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오크통이 갖고 있는 성격을 가장 강하게 이 위스키에 입힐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 좀 오래 숙성을 하게 되면 프렌치 오크 같은 경우는 이 탄닌감이 조금 강해져 가지고 좀 떫어진다라고 해야 될까? 뭐 그런 특징이 있다라고 합니다. sherry peat인 우거다일과는 그래서 기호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실제로 이 코리브레칸을 아드벡에서는 코리브레칸이지 하시는 분 진짜 많아요. 근데 실제 월드 위스키 어워즈에서 이천십 년 최고의 싱글 몰트로 뽑힐 정도로 정말 인기가 많은 술입니다. 자, 그러면 거두절미하고요. 이 코리브레칸 바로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여기 위에 지금 약간 연기가 모락모락 피거든요. 신기하네요. 아, 컬러는요, 확실히 sherry peat를 쓴 게 아니기 때문에, 자, 한번 보시겠습니까? 버번 오크 쓸 때 그 약간 그 황금색 확인 가능하시고요. 향이 벌써 엄청 좋네요. 저는 뭐 누누이 얘기를 드리지만 저는 피트를 정말 좋아합니다. 아, 일단 딱 향을 맡았을 때요, 피트, 이건 사실 나스기 때문에 몇 년 숙성이다 라고 얘기를 안 하지만 많이들 얘기하시는 게 한 십이 년에서 십오 년 정도 됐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피트가 확 덮는 게 아니라 피트가 은은하게 풍기는 것 같아요. 음, 어, 계속 맡아보니까요, 어, 과일 향이라거나 그리고 그 바다의 약간 그 짠내라고 해야 될까요? 그 짠내도 살짝 나네요. 근데 해조류의 향이라거나 이런 게 엄청 지배적이진 않은 것 같아요. 하, 그리고 라가블린이랑 비교를 해봤을 때도 라가블린은 약간 진짜 그 훈연향, 그리고 그 장작 탈 때 나는 향들이 되게 지배적으로 확 나잖아요. 근데 얘는 전체적으로 일단 은은합니다. 자, 그러면 맛을 한번 볼게요. 와, 잠깐만요. 와, 이게 지금 도수가 무려 오십칠 점 일 도거든요. 오십칠 점 일 도인데 타격감으로도 그게 확 느껴져요. 확실히 도수가 높은 술이구나 라는 게 입 안에서 느껴지는데, 그게 되게 알코올 향이 치거나 그러면서 거부감이 드는 건 아니고요. 확실히 그 알코올이 갖고 있는 그 강력함이 느껴져요. 입 안에서 돌릴 때, 오, 보통 내기가 아닙니다 라는 게 확 느껴지고요. 그리고 참 좋은 게 뭐냐면 피트함이 느껴지는데 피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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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끝나지 않아요. 이게 입에서 굴릴수록 견과류의 향, 아마 여러분들도 바로 느껴보실 건데요. 땅콩 분태라거나 아몬드 슬라이스 향이 확실히 나고, 그리고 피트가 그러면서도 스멀스멀 계속 커버를 쳐주는 그런 느낌인데, 확실히 사람들이 좋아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네요. 아, 그 요오드 향 있잖아요. 요오드 향도 살짝 납니다. 지금 뽕따를 해서 아마 더더욱 그럴 것 같아요. 아, 되게 뻔하지 않은 피트네요. 사실 이 피트도 드시다 보면 아, 어, 피트, 피트, 어 하면서 약간 그 뻔한 피트의 맛도 많이 느끼게 되잖아요. 근데 얘는 조금 더 다채로운 느낌이 있어요. 제가 그 모든 다채로운 걸 다 잡아낼 수는 없지만 상당히 재밌는 술은 확실한 것 같습니다. 그 피트 싫어하시는 분들은, 아, 물론 피트 싫어하시면 이걸 좋아할 수는 없어요. 이것만 좋아할 수는 없어요. 그냥 피트를 좋아하시는 분들 중에서 극호와 호가 있을 뿐.
피트를 싫어하시는 분들은 그냥 다른 맛있는 거 좋아하시는 거 더 드시면 될 것 같고, 저처럼 피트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절대 빼놓을 수 없는 위스키입니다. 오, 정말 맛있네요. 단순히 그냥 막 타격감으로만 때리는 게 아니라 높은 도수를 갖고 있는데 밸런스까지도 한 번에 잡기가 참 쉽지가 않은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뽕따를 했잖아요. 지금 열었잖아요. aeration이 안 됐음에도 불구하고 되게 다채롭습니다. 아마 airing을 하다 보면 더 다양한 향과 맛들을 즐길 수 있게 되지 않을까. 다른 데에서 접해보지 못하는 향과 맛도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약간 결을 달리하는 위스키를 만나면 너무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우리만의 또 작은 이벤트는 제가 댓글로 남길 거니까 댓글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봐요.